여름과 가을 사이, 가을 장마와 함께 생생삼도를 찾아온 특별한 손님이 있었으니.
어? 저기 오시는 것 같은데?
아, 저 진짜 팬이에요. 저 진짜 팬이에요. 진짜로. 저 방송 매주 챙겨보고요. 아, 진짜 실물로 보니까 진짜 막 연예인 같으세요.
그래도 이제 오늘 시청자를 대표해서 온 거잖아요.
아, 네네네.
일일 리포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되게 가슴이 두근두근 떨리는데요. 이 떨리는 가슴을 안고 시청자분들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겠습니다.
와!
방송을 더 가까이, 더 깊이 만나며 수신료의 가치를 함께 나누기 위해 시청자 리포터가 떴다. 방송의 날을 맞아 떠난 특별한 여행, 지금 출발해 봅니다. 4대 종교 성지를 품은 정신문화의 수도 익산입니다. 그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사제가 된 김대건 신부가요, 입국 당시 첫 발을 디딘 곳인 나바위 성지에 왔습니다.
성당이든지 모든 성당이 십자가의 길, 이 14처가 있고,
웬 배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이 배는 1845년 김대건 신부님이 중국 금강성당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사제서품을 받고 오시면서 타고 온 배예요.
거의 뭐 그늘에 있네요. 예.
돛배 라파엘호에 몸을 싣고 서울로 향했던 김대건 신부와 신자들. 이들은 서울로 향하던 중 풍랑을 만났고 배에 물이 차오르는 위험한 상황에서 배를 댄 곳이 바로 이곳 화산인데요. 40여일이라는 긴긴 시간에 걸쳐 도착한 그들은 광장처럼 너른 바위가 있는 이곳에 신앙의 터전을 마련한 겁니다.
김대건 신부님 오셨을 때도 있었던 바위거든요. 근데 그동안에는 묻혀 있다가
어.
네.
2015년 요 14처 요걸 세우면서
아.
네.
앞에 있는 풀 자르고 나무 자르니까 이 바위가 나타난 거예요.
세상에. 와, 웬일이야.
대박.
그래서 이 바위는 이 자리가 착지라고 하느님께서 주신 바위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네.
와.
있지요. 예.
와.
아, 너무 흥미롭고 그냥 혼자 왔더라면 아, 이런 게 있구나, 바위구나 했을 텐데 방송 촬영으로 오니까 아, 더 뜻깊고 더 역사 유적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역시 우리 시청자 대표 맞습니다. 아우, 너무 지금 현장에 아주 빠져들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바위 성당은요, 이 사제 서품을 받고 사제로서 첫 발을 내디딘 것을 기념하기 위해 지은 건물인데요. 이 땅에서 카톨릭이 가장 어려웠던 1929년 신도 수가 3,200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큰 본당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아.
와, 너무 예뻐요, 진짜.
와, 아니 근데 안에 들어오니까 훨씬 더 조금 아담하고 맞아요.
아늑해요.
김대건 신부의 흔적을 찾다 보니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김대건 신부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네, 좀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네네. 그 당시 조선시대에 양반으로 태어났어요.
아, 네.
양반으로 태어났는데 천민이나 양반이나 남녀노소 구분 없이 평등하게 모든 백성은 평등하다라는 것을 가치를 몸소 보여주셨고 또 사랑을 실천하셨어요.
아.
또한 김대건 신부님은 조선 전도라는 지도를 그려서 유럽 서양 사람들에게 조선이라는 땅을 알린 것에 대한 기여가 컸기 때문에 유네스코에서 김대건 신부님을 기념 인물로 이렇게 지정한 겁니다.
천주교 박해를 무릅쓰고 포교 활동에 전념했던 김대건 신부. 조선 후기 계급사회 안에서 평등과 박애주의를 실천했는데요. 또 독도를 조선 영토로 표기한 조선 전도를 제작해 우리나라를 알리는 데 누구보다 힘썼습니다.
스테인드글라스 빛을.
큐. 신부님 제가.
목소리 너무 높았어.
아, 네.
살짝.
네.
네.
네, 다시 할게요.
네.
네, 가겠습니다. 큐.
아, 신부님, 제가 성당을 진짜 많이 가봤는데 이곳이 좀 구조가 독특한 것 같아요.
네, 이 건물을 1906년도에 지었는데 그 당시만 지어질 때는 온전한 한옥으로 목조 건물로서 이렇게 건물을 지었다가 1916년도에 이제 개보수를 하게 됩니다. 개보수를 하게 되면서 한옥 양식과 서양의 고딕 양식이 이제 믹스가 돼요.
동서양의 건축을 결합하고 있는 나바위 성당. 유교 사회의 서양 종교가 뿌리내리는 과정에서 독특한 구조의 건물이 탄생했고 건축학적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해요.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보존을 하고 있는지.
그러게요. 진짜 이게 사실 목조 건물인데 보존이 그러면 진짜 잘
되고 있는 거잖아요. 또 실제로 미사를 드리는 공간인데도 이렇게 훼손 하나 되지 않고 보존되는 게.
그러게요. 그러니까.
종교를 통해 차별 없는 세상을 꿈꿨던 김대건 신부. 나보다는 이웃을 그리고 나라를 위했던 신앙과 믿음의 순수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니, TV로 볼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촬영을 하고 비를 맞으면서 촬영을 하는 감독님이랑 이 리포터님을 보니까 되게 뭔가 기분이 이상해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새벽에 나오고 밤늦게 끝나고 사실 진짜 추워서 막 내복을 한 두세 겹씩 껴입고 촬영을 그렇게 할 때도 되게 많아요.
네.
이게 어찌됐든 좋은 영상과 내용을 담아야 되니까 날씨나 이런 거는 극복하고 찍는 게 모든 사실 방송하는 사람들이 다 하는 거죠, 현장에서는.
아, 네네.
그래서 오늘 민지 씨가 좀 힘들었구나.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성당 뒤쪽에 자리한 솔숲을 지나 정상에 다다르면 김대건 신부 순교비를 마주할 수 있는데요. 향년 25세, 짧지만 우직한 신념과 일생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오! 야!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네.
무거운 사명을 품고 금강이라는 물길 따라 익산의 작은 마을까지 신부님의 발자취를 한눈에 담아봅니다.
비가 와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아, 맞아요.
정말 좋은 날씨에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
예.
사실 TV로만 볼 땐 몰랐는데 제가 직접 출연을 해보니까 오늘 아침 8시 반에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4시가 넘었거든요. 이렇게 길게 촬영을 하는지도 몰랐고 우리 유민경 리포터님이 잘 이끌어주셔가지고 실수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도 누군가하고 같이 촬영을 하는 게 진짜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우리 이렇게 예쁜 민지 씨가 와가지고 너무 좋았고 저의 엄청난 팬이라고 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진짜 기회가 된다면 우리 자주 한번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네. 아, 좋아요!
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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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한국 첫 사제 김대건 신부의 25년 짧은 삶, 그리고 200여 년의 긴 발자취를 찾아봤는데요. 김대건 신부의 정신이 종교의 담을 넘어 널리 널리 전해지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